6월 22일 말씀의 실재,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가시키십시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4, 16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당신의 빛은 당신이 원하는 만큼 밝게 빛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에게 달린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은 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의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그리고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22절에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그분의 영광의 표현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영광이란 무엇입니까? 영광은 엄청난 존귀, 찬양, 위엄입니다. 또한 장엄한 아름다움, 광채, 눈부심, 탁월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는 영광을 위하여 지으셨고 사람의 모든 것은 칭찬을 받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가시키고 나타내는 사명, 즉 신성한 임무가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 모두는 일정 분량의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으며 그 영광을 얼마나 밝게 나타내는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이 구절을 확대 번역본으로 보겠습니다. 새 사람, 영적인 자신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더 충만하고 온전한 지식에까지 항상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위 구절에서 지식이란 단어는 헬라어 에피그노시스로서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정밀한 지식을 의미하며 완전한 이해, 인식 또는 지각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에 대해 이러한 지식을 갖기 원하십니다. 이 지식을 통해 당신의 삶 가운데 있는 영광이 증가하고 당신의 효율성, 효과 및 결과가 배가 됩니다. 당신의 영은 지속해서 새로워지고 상쾌해지고 빛이 납니다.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당신의 영은 점점 더 빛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당신의 영은 점점 더 빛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부지런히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더욱 영광스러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진리입니다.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단순하게 시행하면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신뢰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말씀은 거울입니다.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서려 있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먹을수록 그 영광은 점점점 증가하고 빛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 때 계속 증가하는 내 삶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그 영광은 내 존재를 통해 빛나고 나를 유능하고 지혜롭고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게 만듭니다. 나는 지속적으로 새로워지며 의의 열매들과 일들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 때 계속 증가하는 내 삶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그 영광은 내 존재를 통해 빛납니다. 나를 유능하게 합니다. 지혜롭게 합니다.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게 만듭니다. 나는 지속적으로 새로워지며 의의 열매들과 일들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